이야기 하나 해줄게. 들어볼래? 참 거시기한 이야기지. 난장이가 살았어. 난장이의 아버지도 난장이. 난장이의 엄마도 난장이. 난장이의 할배 할매도 난장이. 그 할배 할매의 엄마 아빠도 모두 난장이. 난장이의 친구들도 모두 난장이. 그러니까 이건 옛날 이야기야. 그러니까 이건 옛날 이야기야. 난장이의 아들도 딸도 난장이. 난장이의 손자도 난장이. 손자의 아들도 딸도 난장이. 손자의 손자도 난장이. 그 손자의 친구들도 모두 난장이. 그러니까 이건 지금 여기 이야기야. 그러니까 이건 지금 여기 이야기야. 참 거시기한 이야기지. 자, 그럼 노래부터 시작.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지구 위에 반은 남자, 지구 위에 반은 여자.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그것은 그렇게 대단한 일이 아니야. 그건 당연했어.
Me too.
그건 공기처럼 당연했어.
Me too.
그것이 문제라고?
Me too.
그것이 폭력이라고?
Me too.
아무도 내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어.
Me too.
그들은 모두 한편이었어.
Me too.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그건 우리의 잘못이 아니야.
Me too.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지구 위에 반은 남자, 지구 위에 반은 여자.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위안부, 위안부. 두 번 말하면 참지만 세 번 말하면 난 못 참아요. 내가 왜 위안부입니까? 그런 더러운 말이 어디 있어요? 내 이름은 이금순, 이금순이라고요. 내가 왜 위안부입니까? 배후가 누구야?
전쟁.
배후가 누구야? 제국주의.
배우가 누구라고?
자유.
배우가 누구야?
신자유주의.
자본을 위해 착취할 자유?
자본을 위해 착취할 자유. 세계화? 세계화.
자본의 점령을 위한 세계화?
자본의 점령을 위한 세계화.
가면을 벗겨. 가면을 벗겨.
가면을 벗겨.
가면을 벗겨. 가면을 벗겨. 가면을 벗겨.
가면을 벗겨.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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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이 공장 부지 십이만 평을 무려 오십 년간 공짜로 사용하라고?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예! 오 년간 국세 전액 감면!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이 년간 국세 오십 퍼센트 감면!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십오 년간 지방세 감면! 그게 무슨 말이고? 어또 공장 이야기지.
어떤 공장?
일본에 본사를 둔 외사 기업이래. 구미공단에 들어왔다는데?
어? 그런
엄청난 조건으로? 말도 안 돼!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열두 시간 교대 근무, 아이코. 최저 시급.
장시간 노동, 한 달에 하루 이틀 휴무. 최악의 조건, 견딜 수가 없다.
우리는 기계가 아니잖아.
아, 그만둘 수도 없어. 사람이 먼저 살아야지.
우리들의 출구는, 우리들의 출구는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생존권 보장하라. 생존권을 보장하라. 생존권을 보장하라. 생존권을 보장하라. 생존권을 보장하라. 인간다운 삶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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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장하라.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라.
그래가
왜겠노? 우리는 해고됐다.
해고라고? 벌써 사 년째 길바닥을 떠나지 못하고 있다.
같이 살자.
우리 편은 아무데도 없다.
말도 안 돼.
같이 살자.
같이 살자.
같이 살자. 같이 살자. 미국 놈 믿지 마라. 소련 놈 속지 마라. 일본 놈 일어난다. 조선 사람 조심해라. 미국 놈 믿지 마라. 소련 놈 속지 마라. 일본 놈 일어난다. 조선 사람 조심해라. 미국 놈 믿지 마라. 소련 놈 속지 마라. 일본 놈 일어난다. 조선 사람 조심해라. 해방된 땅에 봄은 오지 않았다. 일장기가 내려가고 성조기가 올랐다.
미군정과 분단 세력에 맞선 민중 항쟁의 신호탄이 대구에서 울렸다.
전평 구월 총파업.
이어진 시월 인민항쟁.
전체 인민들이 항쟁을 한 건 시월 항쟁이 처음이었는기라. 이어서 제주 사삼 항쟁이 일어났고 여순 항쟁이 일어난 기지. 여기 대구가 발상이 되어 반군정 반민투쟁이 남한에 정착된 기야. 말하자면 대구 시월 인민항쟁이 표시가 된 기지.
나라와의 싸움, 정부와의 싸움, 후 기득권과의 싸움이 끝나지 않는 전쟁이 되더라고. 여기요 삼평리 경로회관도 몇몇 놈이 매각해 뿌렸다 아이가. 끌어내려면 끌어내라, 절대 안 나간다 하고 버티고 있는 기라.
온 겨레가 다시 희망을 품으며 터질 듯한 기쁨으로 소성리 김천 주민들은 이 나라 국민이 아닌가? 제이 국민인가 하는 자괴감마저 안고 남북 정상회담을 지켜봤습니다. 생존권을 요구하고 민주와 평화를 요구하는 평화의 몸짓에 돌아온 것은 집회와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 공무집행 방해, 몇백만 원에 이르는 벌금, 징역 일 년 육 개월이었습니다.
세월호 유족을 만났는데 서로 만나서 첫 마디가 미안합니다. 그분들은 저희들에게 미안합니다. 저희들은 그분들에게 미안합니다. 대구 지하철 참사가 있었던 이천삼 년, 그때 안전대책만 제대로 세웠더라면 저래 큰 대형 참사는 막을 수 있었을 낀데 미안합니다. 이천삼 년 대구에서 그렇게 큰 일을 당했을 때 저희들은 몰랐습니다. 대구만의 일인 줄 알았지 그것이 우리의 일이기도 한 줄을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전기도 물도 끊긴 칠십 미터 고공에서 백육십사 일째 사투를 벌여도 저 높은 곳의 시간은 기약 없이 흐르고 있습니다. 거리에서, 철탑에서, 도로공사에서 목이 터져라 노동자의 권리를 외쳐도 일터로 돌아갈 우리들의 시간은 기약 없이 흐르고 있습니다. 목숨을 지킬 권리조차 없는 푸르른 청년 청소년이 죽어나가도 자본이 막아선 시간은 기약 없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린 알고 있어 과거와 현재가 이어져 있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어 지역과 지역이 이어져 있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어 사람과 사람이 이어져 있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어 불을 던지어 이 땅에 왔다는 것을.
여기는 천구백사십육 년 시월 인민항쟁의 땅.
칠십오 년 전 이 땅의 인민들이 외쳤다.
미군정을 타도하자!
여기는 전태일의 땅.
오십 년 전 노동자 전태일이 외쳤다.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여기는 비정규직 노동자의 땅.
최저임금 일만 원 보장하라. 주 오십이 시간 노동 보장하라. 지금 여기는 불을 던지러 온 사람들의 땅.
지금 여기는 불을 던지러 온 사람들의 땅.
백이십오 년 전 이 땅의 난장이 할배 할매들은 동학혁명을,
백 년 전 이 땅의 난장이 할배 할매들은 삼일 혁명을,
칠십오 년 전 이 땅의 난장이 할배 할매들은 시월 혁명을,
육십 년 이 땅의 난장이 오빠 언니들은 사일구 혁명을,
팔십 년 이 땅의 난장이 친구들은 오일팔 항쟁을,
팔십칠 년 이 땅의 난장이 친구들은 노동자 대투쟁을,
지금 이 땅의 난장이들은 백만 개의 촛불, 그 불길이 우리에게로 번져왔다.
그러나 난장이의 권력을 밝히지 못했다. 그러나 난장이의 희망을 밝히지 못했다.
그러나 지금 여기는 불을 던지러 온 사람들의 땅.
그러나 여기는 불을 던지러 온 사람들의 땅.
우리는 알고 있다.
타오르는 난장이들의 고통은
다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다.
난장이들의 고통은 이어져 있음을.
그리고 지금 여기
타오르는 힘, 불.
타오르는
우리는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왔다.
우리는 이 땅에
우리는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왔다. 우리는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왔다. 우리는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왔다.
우린 알고 있어 과거와 현재가 이어져 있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어 지역과 지역이 이어져 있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어 사람과 사람이 이어져 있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어 불을 던지러 이 땅에 왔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어 과거와 현재가 이어져 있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어 지역과 지역이 이어져 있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어 사람과 사람이 이어져 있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어 불을 던지러
다 함께 노래 같이 부르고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이어져 있습니다. 모두 모두 관객과 같이 손을 잡고 하나의 목소리로 우리는 이어져 있음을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알고 있어
과거와 현재가
지역이 이어져 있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어 사람과 사람이 이어져 있다는 것을.
사람과 우린 알고 있어
불을 던지러
던지러 왔다는 것을.
이 땅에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겠습니다.
우린 알고 있어
과거와 현재가
현재가 이어져 있다는 것을.
왼쪽으로 한 바퀴 돌겠습니다.
우린 알고 있어
지역과 지역이
지역이 이어져 있다는 것을.
제자리에서 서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알고 있어
사람과 사람이
사람이 이어져 있다는 것을.
손을 높이 들어 불을 던지러 오겠습니다.
우린 알고 있어 불을 던지러 이 땅에 왔다는 것을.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어져 있습니다.